롯데하이마트가 가을에 수요가 높은 가전제품 중심으로 할인 행사를 실시합니다. 롯데하이마트는 10월은 이사 결혼식이 많은 달이며 김장 가전을 준비하는 소비자를 위해 10월 한 달간 다양한 혜택을 제공하는 10월 하이라이트 세일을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우선 이사과 혼수 가전을 준비하는 고객을 위해서는 TV, 냉장고, 세탁기 등등 대형 가전 행사 상품을 특별 혜택에 마련했습니다. TV는 삼성전자 QLED 314만원, LG전자 OLED 309만원, TCL QLED 99만 9천원 등 행사 상품을 특별 혜택가에 선보입니다. 냉장고는 하이얼 세미 빌트인 4도어 글라스 81만 9천원, 창홍 인버터 일반 72만 9천원, 쿠쿠전자 192L 냉동고 48만 9천원 등입니다. 세탁기와 건조기는 LG전자 오브제 컬렉션 워시타워 행사 상품을 460대 한정 수량으로 330만원에 판매합니다. 김장 가전으로는 삼성전자 비스포크 AI 김치 플러스 204만원, LG전자 오브제 컬렉션 199만원, 풀무원 1도어 미니 69만원 등 김치냉장고 행사 상품을 특가에 선보입니다. 재료 손질에 유용한 쿠쿠전자 몬스터 블렌더 익스트림 18만 9천원, 자크닌자 뉴트리 블렌더 프로 15만 0원 등 믹서기 행사 상품도 특별 행사가에 판매합니다. 겨울 대비 난방 가전을 미리 준비하는 고객들을 위해 경동나비엔 카본매트 퀸 사이즈 28만 9천원, 싱글 사이즈 27만 9천원, 신일 팬히터 9평형 39만 8천원, 12평형 49만 8천원 등 난방 가전 행사 상품을 특별 혜택가에 제공합니다. 토요라이프였습니다.